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 여기는 신탄진역입니다. 성도 가운데 우리 한 분이 아프기도 하고 또 식구들 가운데도 또 몸이 좀 불편한 영혼들이 있어서 지금 신탄진역에 와 있습니다. 심방을 끝내고 또 기도도 해드리고 같이 간단한 식사도 하고 이렇게 돌아서려고 하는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성도들이 아프면 나팔수도 참 마음이 아프거든요. 여러분들이 힘들면 저도 힘들고, 그래서 유튜브에 번호를 공개하게 됐고 많은 영혼들을 만나고 있는데 늘 만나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. 마음이 아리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, 오늘 신탄진 영혼들도 이 가정도 더욱더 주 안에서 온전히 서기 원하고 성령을 의지해서 말씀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그런 영혼들로 그렇게 걷기 원합니다. 제가 염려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 영혼 한 영혼 다시금 주 앞에 또 성령님 앞에 동행하는 모습으로 서길 원합니다. 신탄진에서 천안 봉명동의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